아, 잠깐만. 아, 내가 벌써 지속시간 끝나가는데. 어그로 끌려가지고, 슈발, 이거 개 쉽게 지나갈 수 있는데. 아! 아, 씨발, 진짜. 아, 이게 아니지. 아.
짜잔.
저번에 로봇 항아리 게임 했었는데 되게 유튜브 영상이 재밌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항아리게임 2부 준비했습니다. 예. 요즘에 또 마리오 항아리게임 되게 핫하더라고. 그리고 특히 마리오는 진짜 옛날부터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뭐냐 시원하게 깨보려고요. 이게 뭐 오래 걸리나? 이것도 한 3시간 정도면 깰 것 같은데? 아니 이거 점프력이 왜 이래 이거. 마리오 맞아? 띠용. 득. 오케이. 한번. 오. <laughs> 야야야. 설마는 아니고. Good. 어떻게 뛰어? 오. 오케이. 우연이지만 넘어갔네. 오케이. Good. 오. 자살까지. 아니 이게 무슨. 야, 왜 나 발반 뒤져. 모임? 절대 조심해. 으쌰. 으쌰. 절대 군바의 대가리를 깨.
너무 맛있어.
오케이. 자.
잡았죠?
으어, 살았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점프.
잡았죠?
여기까지 왔어. 아니, 이런 미친. 오, 또 자살할 뻔. 슛. 슛. 뒤져, 이 군바들아. 비켜. 안 된다. 으아. <laughs> 씨발, 왜 밟았는데 내가 죽는데. <laughs> 잉! 난 살고 싶어. 아. 너무 끔찍해, 이거. 안 된다고! 아, 씨발, 넘어가자마자. 아유, 야, 안 되겠다, 이거. 비밀병기 가져와야 돼. 그렇지.
합체. 마리오가 내가 된다. 해주고. 제발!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오. 역시. 동화율 100%죠. 동화율 100%죠, 지금. 버섯아. 뭔데, 이건 또. 아, 씨. 아! 뭔데, 이건 또. 아, 잠깐만. 아, 나 버섯 지속시간 끝나가는데. 아, 어그로 끌려가지고, 슈발, 이거 개 쉽게 지나갈 수 있는데. 아! 아, 씨발, 진짜. 아, 이게 아니지. 아, 잠깐만. 이거 스킵 어떻게 하는데. 야, 이 새끼야. 나가! 오, 나갔나, 진짜로? 아, <laughs> 아니, 뭐, 이딴 걸, 도네해. 아니, 정상적인 거 도네하면은 스킵 안 한다고. 역시, 병신짓은 하이작 TV. 뭐요? 그래요. 이런 거 하면 얼마나 좋아.
에보라는.
뭐요? 뭔데? 아! 주술회전. 주술회전 재밌지. 사실 주술회전, 아! 개 같은 게임, 씨. 당장 졸업해. 여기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 없나? 아, 진짜. 아, 야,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떨어지더라도 스킵해야겠어. 나가, 이씨. 아니, 이런 걸 왜 하는 거야. 아,
영상돈에 2,000원 하면 합법적인 수금 가능.
그래야겠다. <laughs> 아니? 아니, 근데 사실 2,000원을 늘릴 것까지도 없어. 그냥 이상 거 후원 안 하면은 난 그냥 1,000원이어도 다 그냥 영상 그냥 볼 것 같은데? 뭐지? 아, 이거 최근에 나온 애니메이션 그거지. 아, 나 근데 진짜 미안한데 이거 스킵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이지트 뜬스가 떠올라 버려가지고 너무 기분이 안 좋아졌어. 오! <laughs> 오, PTSD 왔어. 아니, 아니, 잠깐만. 나 듣기만 해도 생각이 나는데? 어떡하지? 스킵을 해야 되나?
아예 듣기만 해도 생각이 나. 아, 근데 이거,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까? 마리오 항아리 게임 한 거? <laughs> 이거 못 올릴 것 같은데, 중간 과정에 이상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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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이거 가사 부를 뻔. 겨우 참았다, 진짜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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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도전. 차기 대통령은, 아니! 뭔데, 이거! 야, 이씨. <laughs> 아니, 나 여기 못 찍으라고 하네. 아예, 뭐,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다. 특히 하위장. 이 새끼는 대통령이 되면 나라 말아먹어. 차기 대통령은 역시 하이작. 오! 역시! 다음 대선 후보 하이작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Good. 아니, 근데 이거는 똥컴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, 그거, 뭐냐. 용량이 부족해서. 용량을 너무 많이 썼어. 아, 잠깐만. 이거 얼마나 남았지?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볼게요. 오, 아, 이대로 끝이구나. 오케이. 얼마 안 남았네.
침착함, 빠른 판단력,
좋습니다.
승부한다. 켈로그 서버 마샬. 팀의 체력을 책임진 인간 성기사 뿌뿌뿡.
오케이. 버섯 타임. 근데 왜 이름이
기사 인간 성기사 꼬마.
실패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짜 그냥 현타 존나 온다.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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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어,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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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. 똑같은 거인 듯. 아,
만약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놀라셨다면 거미공포증이 있는 겁니다. 챌린저까지 버틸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거미공중이요?
아, 이 영상 자체는 안 무섭습니다.
챌린저까지 버텨요?
마지막 레벨만 빼고요. 그럼 가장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그래요. 보겠습니다.
브론즈는 넘어갔다. 이건 괜찮네. 씨, 아! 아! 야, 나 방금 진짜 겁나 깜짝 놀랐네. 이거 아닌 것 같다, 나. 나 브론즈 거 봐. 개 깜짝 놀랐네. 뭐야? 아니, 감독티 수준인데, 이거? 아, 야, 뭔데, 이거? 아니, 근데, 눈만 확대 안 하면 귀엽거든? 근데 왜 자꾸 눈을 확대하는 건데? 왜 자꾸 눈을 확대해? 이거 뭐 에메랄드고 뭐 눈을 확대해가지고 그냥 무서운 거구만, 이거. 아, 그래요. 깡총거미? 아, 귀여운데? 너무 불안해, 그냥 저 그림체. 또, <laughs> 씨발, 복근으로 무슨 칼 뭐 튕겨내고 뭐 복근에서 갑자기 폭탄이 나와가지고 다 터트리고 막 죽일 것 같음, 진짜. 깨라깨라, 깨라깨라, 까라까라 마라마라 사사사라. 뭐야, 그냥 못하잖아. 이런 씨발 엑스칼리버가 갇혔다, 여기. 근데 이거 혹시 힙합 다큐 이거 뭐 무슨 내용인지.
해응.
우와!
힘내! 더 힘내!
물러서지 마! 힘내!
지금이 중요해!
역시 하이작은 합니다. 장장 4시간 반 만에 드디어 깼어. Play again? 야이씨, 나가. <laughs> 아, 누구지? 나가. <laughs> 재미없으면 나가. 아, 너무 재밌어, 너무 재밌어. <laughs> 손님, 환불이 안 됩니다. 아, 뭘 노잼이야, 지금. 이 감격의 순간이 안 느껴져?